안녕하세요, 쓰봉입니다. 이번 시간부터는 생존게임 그라운디드의 공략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게임에 접속을 하면 이런 화면이 뜨는데 이 게임은 온라인 멀티는 불가능하고요. co-op 모드만 가능합니다. 최대 사 인까지 함께 플레이가 가능한데 그 co-op 모드를 즐기기 위해서는 엑스박스 라이브에 로그인을 해야 된답니다. 하지만 싱글 플레이를 하시는 분들은 로그인 없이도 그냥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자, 싱글 플레이로 시작을 해볼게요. 캐릭터 생성을 하고요. 캐릭터는 총 네 명, 이 이외에는 선택할 수 없고 커스터마이징 같은 건 없습니다. 그리고 왼쪽에 보시면 요 화살표를 눌러보시면 이제 게임의 난이도를 바꾸실 수가 있고요.
Hey, nice to meet you. The name's Max. Maxwell Smalls.
자, 게임에 접속을 하면 태어나는 곳은 바로 이 자리예요. 물론 캐릭터가 사망을 했더라도 다시 태어나는 곳은 이 자리에서 태어납니다. 이 자리에서부터 모든 게 이루어집니다. 앞으로 전진을 해보면 뭐 길 따라서 가야 되겠죠? 자, 왼쪽 상단 위에 퀘스트가 주어집니다. 시작하자마자 이런 퀘스트가 나와요. 저 뜻이 뭐냐면 지금 현재 화면 앞에 보이시는 저 느낌표 부분이 있죠? 저 위치까지 가라는 건데 특이하게도 보통 우리가 이 생존 게임이나 다른 에프피에스 게임을 할 때는 지피에스로 알려주는 거리의 단위가 미터인데 이 게임은 센티미터로 표시가 됩니다. 왜? 내 캐릭터가 작아졌으니까. 개미만큼 작아졌기 때문에 센티미터 단위로 이렇게 알려줍니다. 자, 목표 지점에 오면 이렇게 돔 모양의 어떤 건축물이 있어요. 이 건축물이 이 게임에서는 상당히 중요한 부분을 차지합니다. 이게 뭐냐면요. 이 안에 보시면 Resource Analyzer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무슨 뜻이냐면 분석기 뭐 그런 뜻인데 우리끼리는 그냥 연구소, 연구실 이렇게 얘기를 합시다. 지금 현재는 기본적으로 만들 수 있는 것들은 요런 거밖에 없습니다.
이건 리소스고요. 요거는 뭐 음식을 해 먹을 수 있는 뭐 캠프파이어 그거와 같은 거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요거는 어, 붕대가 되겠죠? 음, 피를 채워줄 수 있는 그런 용도로 사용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지금 현재는 스피어, 창을 만들 수가 있네요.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 연구실에서 이런 것들을 연구를 하면 이렇게 추가적으로 잠겨져 있는 것들이 해제가 됩니다. 또 이런 것도 이런 식으로 파이버, 그리고 이런 것도 이렇게 추가적으로 만들 수 있는 게 나오죠. 그리고 이 게이지는 일정 시간이 지나면 다시 채워져요. 최대 세 번까지 이렇게 연구를 할 수가 있어요. 이 분석을 통해서 아까 전에는 없던 요런 거, 요런 거, 그리고 요런 거, 이런 것들을 추가적으로 만들 수가 있게 되는 시스템이에요. 그래서 이 게임에서는 이 연구실이 상당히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기 때문에 여기를 자주 방문을 해주셔야 돼요. 물론 맵에 보시면 지금은 현재 제가 발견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여기 한 자리만 나와 있지만 맵 전체에 여기저기 흩어져 있어요. 똑같은 기능을 가진 연구소가 되는 거죠. 그렇게 이용을 하시면 됩니다. 자, 뭔가를 만들기 위해서는 크래프트 창으로 들어오시면 되고요. 재료만 있으면 이 상태에서 만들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이렇게 하나 만들었죠. 이렇게 단축키는 일 번부터 팔 번까지 사용이 가능하고요. 게임 내에서 물은 저 나무 위에 보시면 지금은 이 퀘스트 중이기 때문에 저렇게 물 표시가 나타나지만 이 퀘스트가 끝난과 동시에는 저렇게 물 표시가 안 나타나거든요. 그냥 물 모양만, 저 물방울만 보실 수가 있어요. 이 나무를 때리면 물방울이 떨어집니다. 이렇게 요거를 액션키로 이렇게 먹으면 되고요.
Love lemon crime, but
게임 내에 물을 정제를 하거나 그런 시스템은 아직 없는 것 같습니다. 제가 못 찾았을 수도 있겠지만 현재로서는 없는 것 같아요.
자, 왼쪽 화면 위에 보시면 퀘스트에 미스터리 머신을 어쩌고저쩌고 하래죠. 그게 바로 여기에요. 이렇게 세 개의 감시 카메라 같은 게 있어요. 여기로 오시면 이 버튼을 누를 수가 있게 됩니다. 요 맨 위에 거 타겟이라고 되어 있는 거를 누릅니다. 그러면 이렇게 레이저가 발사가 되죠. 자, 이렇게 레이저를 가리고 있는 나무까지 제거를 하면 여기에 보시면
Shoo, fly.
이 레이저가 두 개는 정확히 레이저가 저 구슬에 정확히 붙는데 요거 하나만 깜빡깜빡 거려요. 뭔가 접촉 불량이 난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있죠. 이 왼쪽 상단의 퀘스트에도 보면 이 전력이 문제가 되는 부분을 한번 찾아보래요. 가봅니다. 자, 레이저에 문제가 되는 근처에 왔더니 이렇게 전선이 있고 전선 피복이 벗겨져 있고 그 피복을 찐득이들이 갉아먹고 있어요. 얘네를 잡아줍니다. 현재 이 게임에서의 퀘스트는 이 게임의 스토리를 이해하는 방향으로 지금은 이어져 있거든요. 스토리 자체는 길지는 않습니다. 아직 얼리 액세스로 나온 게임이기 때문에 그냥 따라서 하시면 돼요. 자, 동굴에 들어가려고 했지만 너무 어둡죠? 자, 안으로 들어가면 여기 어둡기 때문에 횃불을 미리 준비하는 게 좋아요. 이 안에 진드기들이 있습니다. 이 진드기들을 잡아주면서 진행을 하는 거예요. 여기에도 이렇게 전선을 갉아먹고 있는 찐득이들이 있죠. 잡아줍니다. 그러면 퀘스트가 완료되면서 또 퀘스트가 이어지죠. 진드기를 잡은 후에 이 자리에 다시 돌아와 보면 타겟 버튼이 활성화되어 있었는데 요번에는 Activate 요 버튼이 활성화가 됩니다. 요걸 누릅니다. 방금 화면에서 보신 것처럼 저 나무, 저 나무 근처에 뭔가가 꽝 하고 터졌죠. 저 위치로 가보래요. 갑니다. 자, 나무 밑에 위치에 왔더니 이렇게 불에 탄 흔적들이 있고 여기에 무슨 문이 있는데 문이 열려 있어요. 이렇게 들어가고요.
This place is getting pinker by the minute. Man.
자, 여기에서 잠깐 퍼즐이 있는데 이 퍼즐은 되게 간단해요. 이 퍼즐들도 만질 수가 있고 요 레버도 만질 수가 있는데 요거를 조작을 해서 다 이렇게 파란불로 활성화를 해준 다음에 레버를 당깁니다. 문이 열리죠? 여기에 오면 웬 로봇이 있어요. 쓰러져 있는. 잘 무빙을 하면서 싸워야 돼요. 지금 제가 방어구가 없기 때문에 피가 많이 나는데, 자, 여기에 보면 이렇게 쓰러져 있는 로봇이 있는데 이 주변에서 이런 뭐 이상한 것도 주워 주고요. 이게 다 그 퀘스트의 아이템으로 사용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녀석에게 말을 겁니다.
I got your back. Give me a quick second.
Thanks for the helping hand. I am B B B B B Burgle, acting science manager for this project.
자기소개를 하는 것 같죠?
I am also a robot. Happy to answer whatever questions you might have.
자, 여기까지 얼리 액세스의 스토리 모드는 끝이에요. 굉장히 짧죠? 대신 여기에서 주목해야 될 게 한 가지가 있어요. 보통 분들은 여기서 아이 끝이구나, 그냥 뭐 별거 없네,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끝까지 보세요. 여기에서 이 로봇과 또 말을 합니다.
Hello there.
말을 걸어보면
Virgil at your service.
여기에서 대화 목록이 몇 가지가 떠요. 그래서 요거를 한번 볼게요. 너에게 물어볼 게 있어. 뭐 이런 내용이죠.
What would you like to know about?
눌러봅니다. 그러면 뭐에 대해서 알고 싶으냐 라고 물어봅니다. 하나씩 물어보시면 돼요. 일 번은 너에 대해서 알고 싶다라는 질문이고요. 이 번은 어떤 과학적인 질문을 하고 싶다는 거고, 삼 번은 물어볼 게 없다, 뭐 그런 내용이죠.
Anything else I can help you with?
자, 여기서 보면 일 번 지문이 있어요. 나는 뭘 하면 되느냐 라고 물어봅니다. 그랬더니 어, 얘가 하는 말은 집 먼저 지어라, 뭐 그러면서 뭐 마당에 곤충들이 많이 늘어난 것 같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위험을 암시하는 그런 내용이고요. 이 밑에 보면 내 부모님을 부를 수 있느냐 라고 했더니 어, 그들은 폰이 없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하지만 좋은 생각이라고 또 얘기를 해요. 이 이야기인 즉슨 분명히 설명을 해야 되는 게 맞는데 개발사에서 이 부분을 아직은 감추고 있는 것 같은 그런 예감이 들어요. 이전에 어떤 상황이 벌어졌는지 그거에 대해서 알려줬으면 좋겠는데 알려주진 않습니다. 자, 여기서 삼 번 지문을 선택을 하면 이 녀석이 이런 말을 합니다. 세 개의 퀘스트가 매일 주어진다고 합니다. 얘를 통해서 어떤 퀘스트를 받을 수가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세 개의 퀘스트가 주어지고 이것을 해결하고 나면 다른 퀘스트가 또 이렇게 갱신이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그 보상으로 여기에서 뭔가 포인트를 줍니다. 요 보이시죠? 육십, 오십, 백. 요 포인트를 가지고 사용할 때가 있어요.
Anything else I can help you with? You know, in prison they call fries chips. Crazy, huh?
이 녀석한테 이렇게 칩을 주어줍니다. 이 사 번 지문이 있죠? 이걸 눌러보시면
If you have any extra raw science, I...
이런 창이 떠요. 그러면서 얘한테서 얻을 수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요 각각 하나씩 선택을 해보시면 기본적으로 주어지지 않았던 어떤 제작물들, 크래프팅 같은 거, 요런 것들을 얘한테서 구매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여기에서 보면 지금 내 돈에 해당하는 거 요것과 요건데, 일단은 집을 업그레이드 해야 되니까 한번 요걸 해볼게요.
요 빌딩에서 사실 아까는 이게 없었거든요. 이 계단하고 이 바닥재가 없었습니다. 계단과 이 바닥재를 설치할 수 있게 됐죠. 그래서 지금 요만큼 시공이 끝난 상태입니다. 물론 저는 위로 위로 더 발전을 해 나갈 거예요. 왜냐면 모든 아이템들, 그러니까 제작템부터 시작해서 모든 걸 저는 다 집안에다 넣을 거거든요. 어떤 음식 창고나 보관함은 무조건 안에다 넣어야 되더라고요. 밖에다 넣으면 공격을 계속 받습니다. 파괴가 되기 때문에 안에다 넣고 관리를 하려고 합니다. 이런 식으로 즐기시면 될 것 같아요.